결혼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영업직에 근무하는 허세남은 중학생 두 아들을 어머니께 부탁드리고 요리사로 근무하는 아내 강한녀와 함께 해외 첫 여행을 가기로 했다. 호주 육 박 팔 일 패키지. 허세남이 평소처럼 통 크게 준비했다.
여행 전날 밤, 짐 싸는 중.
여보, 이건 너무 많잖아. 정장 세 벌에 구두가 두 켤레. 여긴 출장 아니고 여행이야.
호주도 사람 사는 곳이야. 언제 어디서든 격은 필요해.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트레이닝복 입을 순 없잖아.
나는 간편하게 티셔츠 몇 장에 운동화 하나. 다 챙기려면 캐리어가 터지겠어.
진지하게.
여보, 여행도 품격이야. 준비는 전쟁이라 했잖아.
한녀는 한숨 쉬며 짐을 다시 정리한다. 지방에서 올라오느라 가까스로 시간에 맞춰 도착했는데 미리 환전하자는 외국어 울렁증 아내.
공항, 환전소 앞.
나는 그냥 오십만 원 정도만 환전했어. 숙소 다 포함이라 별로 쓸 데 없을 것 같아.
그걸로는 호주에서 커피 두 잔 마시고 끝이야. 나는 삼백만 원 환전했지.
눈 동그랗게.
뭐, 그렇게나 많이 무슨 호텔을 또 예약했어?
이 여행은 평생에 단 한 번뿐인 첫 해외 결혼기념일 여행이잖아. 돈 앞에 인색하면 추억도 쪼잔해져.
허세야, 허세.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살짝 설렌다. 시차 적응에 문제없다던 세남은 기차 화통을 삶아 먹은 듯 코를 골아댔다. 기차 타고 도착한 블루마운틴 국립공원, 광활한 절경 앞에서 감탄 중.
와, 진짜 산이 파래. 신기하다.
갑자기 전문가 톤으로.
응, 저게 말이지. 공기 중에 유칼립투스 오일이 햇빛에 반사되면서 블루톤을 만드는 거야. 흔히 레일리 산란이라고 하지.
오, 대단한데?
옆에 있던 가이드가 끼어듦.
아, 그건 틀린 얘기고요. 실제로는 수분과 빛의 굴절 때문이에요.
말없이 입 꾹 다물고 뒷짐짐.
그래도 잘 모르면 말 안 하는 게 멋있어.
어허, 아는 게 많으면 실수도 하는 법이지.
삼 일차 캥거루 보호구역. 두 사람 캥거루 가까이에서 사진 찍으려다 사고 발생.
가까이 가면 위험하다던데 저 애 눈빛 봐. 전투력 만렙이야.
이 정도 거리면 괜찮아. 내가 군대 있을 때 고라니랑도 싸워봤어.
허세남 살짝 캥거루 가까이 다가가려다 캥거루가 두 발로 서서 팔을 흔듦.
어머, 얘 싸울 자세잖아.
소리 없이 뒷걸음질, 목소리는 태연하게.
내가 봤을 땐 얘가 스트레칭 중이야.
응, 스트레칭 중에 눈에 핏줄 터지겠네.
본다이 비치 앤드 피시마켓.
비치에서 해변 산책 중.
우리 아들들 여기 왔으면 완전 뛰어다녔겠다.
그래서 내가 반지 대신 서핑 강습도 예약했지. 같이 한번 해보자.
나 수영도 못하잖아. 그럼 그냥 피시마켓이나 가자. 그쪽은 내가 전문가지.
강한녀, 피시마켓에서 해산물 먹으며 활기차게 외국인들과 손짓 발짓 대화.
외국어 울렁증은 어쩌고?
먹는 데 앞에서는 언어 따윈 장벽이 아니야.
오페라하우스 앞.
두 사람 야경 앞에서 사진 찍으며 웃음.
와, 진짜 예쁘다. 이건 사진으로 절대 안 담긴다.
여보, 잠깐만, 저기 봐봐.
뒤를 돌아보니 갑자기 현지 연주팀이 생일 축하처럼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
어머, 뭐야 이거?
결혼 이십 주년 기념 반지야. 현지 디자이너 맞춤 제작. 내 손에 딱 맞게 주문했어.
헉, 이거 비쌌겠다.
그건 중요하지 않아. 넌 나한테 항상 최고였으니까.
이번엔 내가 증명하고 싶었어. 강한여 눈물 글썽이며 웃음.
정말 허세스럽다. 근데 고마워.
서툴지만 진심 가득한 포옹. 강한여가 감동에 눈물 훔치며 속삭임.
근데 다음 여행은 좀 소박하게 가자. 응.
소박하게 호주 일 등석으로?
네. 귀국 비행기 안.
두 사람 창가 자리에 앉아 사진 정리 중.
강한여 캥거루 앞에서 뒷걸음질 치는 허세남을 찍으며 웃는 셀카. 오페라하우스 앞 반지 받으며 눈물 찔끔. 본다이 비치에서 조심조심 파도 피하는 허세남. 피시마켓에서 굴 한 입 먹고 감동하는 강한여.
사진 속에 우리 꽤 잘 어울리는 부부 같아.
우리가 아니라면 누가 이렇게 찰떡이지?
근데 외국어 울렁증 있는 사람. 호주 데려와서 하루 다섯 번은 울렁이게 만든 남자도 너뿐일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옆에 있었지. 폭력도 운전도 허세도 다 포함해서.
웃으며 손 꼭 잡음.
다음엔 이탈리아도 괜찮겠네.
그럼 이탈리아 요트 투어 예약해둘까?
두 사람 웃음 속에 비행기는 구름 위를 날아간다. 구독과 좋아요. 로 또 만나요.